9월 29일 월요일. 사랑 이후의 사랑. 미국 코넬 대학 연구팀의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남녀가 결혼하면 애정을 느끼는 기간이 18개월에서 30개월 정도라는 것입니다. 이 시간이 지나면 상대방을 보아도 더 이상 가슴이 뛰거나 손에 땀이 나는 일은 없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허니문이라는 말이 생겨났습니다. 결혼 후 얼마 동안은 꿀맛 같지만 시간이 흐르면 덤덤해진다는 의미입니다. 실제로 결혼 후 3, 4년이 지나면서 파경을 맞는 부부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부부의 결합은 일시적인 감정에만 의존하지 않습니다. 그 삶에는 서로를 위한 섬김이 있어야 합니다. 옛속담에 결혼 전에는 눈을 크게 뜨고 상대방을 살펴보고 일단 결혼한 후에는 눈을 반쯤만 뜨고 상대를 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완벽함을 추구하기보다 서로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품어주라는 지혜입니다. 결혼 생활의 3할은 사랑이고 7할은 용서라고 했습니다. 처음에 뜨거운 감정이 식어갈 때 진정한 사랑이 시작됩니다. 그것은 조건 없는 용서, 변함없는 섬김, 그리고 서로를 향한 희생입니다. 예수님께서 교회를 사랑하시되 자신을 내어주신 그 사랑처럼 부부는 서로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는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그럴 때 허니문이 끝난 후에도 더 깊고 진실한 사랑이 꽃피게 됩니다. 오늘의 말씀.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오늘의 만나. 진정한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매일 서로를 용서하고 섬기기로 선택할 때 더 깊은 사랑이 자라납니다. 9월 30일 화요일. 참된 행복의 조건.
유럽을 정복한 프랑스의 황제 나폴레옹은 노년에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내 생애에서 행복한 날은 단 6일밖에 없었다. 반면 시력과 청력을 잃은 채로 태어나 보지도 듣지도 말하지도 못했던 헬렌 켈러는 노년에 자신의 인생을 다음과 같이 회고했습니다. 내 생애에서 행복하지 않은 날은 단 하루도 없었습니다. 황제의 자리에 올라 누구보다 호화로운 삶을 살며 넓은 땅을 정복했던 나폴레옹의 삶은 누구보다 불행한 삶이었고, 장애를 갖고 태어나 단 한 번도 눈으로 세상을 볼 수 없었던 헬렌 켈러의 삶은 누구보다 행복한 삶이었습니다. 헬렌 켈러는 하나님을 만났고 나폴레옹은 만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만나고 구주로 믿는 우리의 지금 삶은 어떻습니까? 좋은 학교에 들어가면, 좋은 직장에 들어가면, 더 많은 돈을 벌면 행복해질 것이라는 생각은 착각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가진다 하더라도 주님을 만나지 못한다면 그 삶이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진정으로 행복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믿는 사람만이 참된 행복의 조건을 갖춘 사람입니다. 주님을 만난 그날부터 매일 하루, 바로 지금이 가장 행복한 순간이라는 사실을 깨달으십시오. 오늘의 말씀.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오늘의 만나. 진정한 행복은 외적 조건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오늘이 가장 행복한 날임을 깨달으십시오. 10월 1일 수요일. 나만이 감당할 수 있는 자리. 아인슈타인은 조국 이스라엘로부터 대통령직을 제안받았습니다. 국회가 만장일치로 당신을 초대 대통령으로 추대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정중히 거절했습니다. 대통령을 하겠다는 사람은 많습니다. 하지만 물리학을 가르칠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초대 수상 벤구리온도 어느 날 돌연 사임을 발표했습니다.
이제 나는 키부츠의 땅콩밭으로 갑니다. 수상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땅콩 농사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은 귀국 직후 대선 유력 후보로 꼽혔지만 결국 스스로 출마를 포기했습니다. 이 세 인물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자리가 아니라 나만이 감당할 수 있는 자리를 선택했다는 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각자에게 고유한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아무나 할 수 없는 일, 당신만이 감당할 수 있는 일이며 그 길을 걸을 때 우리의 삶은 가장 빛나고 의미 있게 쓰임받게 됩니다. 사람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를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만족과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오늘의 말씀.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오늘의 만나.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고유한 사명을 발견하고 그 일에 온전히 헌신하는 삶이 참된 성공입니다. 10월 2일 목요일. 나에게는 진짜다. 영화 광해는 혼란한 나라를 위해 임금의 대역을 세우는 이야기입니다. 그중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자신이 모시는 임금이 가짜 임금이라는 사실을 눈치챈 호위무사 도부장이 왕의 목에 칼을 들이대며 정체를 밝히라 위협합니다. 위기는 중전의 도움으로 모면되었지만 도부장은 자신이 진짜 왕에게 칼을 겨눈 줄 알고 자결하려 합니다. 그때 가짜 임금은 말합니다. 내 목에 칼을 들이댄 거야 10번이라도 상관없다. 그러나 내가 살아야 내가 산다. 내 목숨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는 것이냐. 그 순간 도부장은 눈물을 흘리며 충성을 다짐합니다. 훗날 진짜 임금이 돌아와 가짜 임금이 도망갈 때 군사들이 그자는 가짜다라고 외치자 도부장은 답합니다. 그대들에게는 가짜일지 모르나 나에게는 진짜다. 이 대사는 오래도록 마음의 울림을 남깁니다. 상대의 마음을 진심으로 헤아려 주고 때로는 모든 것을 내어줄 만큼 소중히 여기는 관계는 참으로 귀합니다. 무엇보다 감사한 것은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아시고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신 분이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분은 세상의 눈에 가짜처럼 보일지라도 우리에게는 진짜 생명이며 진짜 구원자이십니다.
오늘의 말씀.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오늘의 만나. 세상이 알아주지 않아도 우리에게 진짜 사랑이 되어주시는 예수님 안에서 참된 위로와 소망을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10월 3일 금요일. 눈높이의 기적. 얼마 전 시술을 위해 병원을 찾았습니다. 환자용 침대에 몸을 맡기고 이동하는데 엘리베이터 앞에서 침대가 멈췄을 때 제 시선에 들어온 한 문구가 있었습니다. 바로 천장에 적힌 두려워하지 말라는 이사야서의 말씀이었습니다. 평소 걸어서 지나다닐 때는 전혀 눈에 들어오지 않았던 구절이었으나 누워있는 제 눈높이에서만 그 말씀이 보였던 것입니다. 그 순간 마음속에 궁금증이 일어났습니다. 누가 저 구절을 저 자리에 적어놓았을까? 아마도 환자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아는 분이었을 것입니다. 침대에 누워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 기다리는 환자의 눈길이 어디를 향하는지를 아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우리 주님 예수님이 바로 그렇게 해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셨지만 자신을 비우시고 사람의 모양으로 오셔서 우리와 같은 눈높이로 세상에 오셨습니다. 더 나아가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우리 사회와 교회도 주님의 이 마음을 본받아 서로의 자리에서 바라보고 배려할 수 있다면 얼마나 따뜻한 세상이 될까요? 누군가의 눈높이에 맞춰주는 작은 배려가 곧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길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오늘의 만나. 진정한 섬김은 상대방의 처지에서 생각하고 그들의 눈높이에 맞춰 다가가는 것입니다. 오늘 누군가에게 주님의 마음으로 다가가는 작은 실천을 해보시기 바랍니다.